어, 대한한의사협회 앞에서도 회장님께서 일 인 시위를 하셨는데 어, 피켓에 쓰여있는 벌금 이백육억, 한의사협회 책임져라 라는 문구가 눈에 띄었습니다. 이것은 뭔가요?
그 최근에 대법원 판례에서 어, 불법으로 어, 약침 주사라는 걸 만드는 거에 에, 벌과금이 이백육억이 부과됐습니다.
음, 네.
이것은 대한한의사협회 방관과 묵인하에 대한약침학회 주도로 그러한 불법 의약품이 예, 만들어지고 어, 또 판매된 그러한 것이 사실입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의사협회는 여기에 대한 진솔하게 음. 대국민 사과도 하지 않고 이 벌과금에 대해서 노역으로 대체하겠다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말씀 중에 이제 언급하신 불법 약침, 이것이 무엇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인체에 에, 치료 목적으로 의약품이 사용되려면 케이지엠피 공정 그런 과정과 식약처의 에, 허가를 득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 효능 효과만을 주장하면서 불법으로 어, 사제약품을 만들어서 그걸 판매한 것은 굉장히 이십일 세기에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현재 진행 중인 국민청원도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불법 약침과 관련이 있죠. 국민청원은 어떤 내용인가요?
국민청원은 이러한 인체에 주입되는 의약품이 공정한 과정을 통해서 그 허가를 득하고 사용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료법을 바꾸고, 어, 국민들이 에, 한의사라고 하더라도 정상적인 유통 과정을 거, 거치지 않은 불법 제조된 의약품이 치료약으로 사용되는 것을 막아달라는 의미로서 청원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럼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하시다 보면 현재의 의료 정책 그리고 의료계에 대해서도 갖고 있는 문제점들을 아마 많이 보고 있으실 것 같은데 좀 어떠신가요?
어, 다양한 문제점이 굉장히 상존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음. 지금 대한의사협회 입장에서도, 어, 의료계 중진들의 의견이 집약돼서, 어, 펼쳐지지 않고 있고, 어, 협회장의 단독적인 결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그리고 국민 건강 증진을 위해서는, 에, 의사 또 정부 또 국민들이 함께 갈 수 있는 그러한, 어, 서로의, 에, 그러한 목적을 위해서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요. 대한가정의학과 의사회 회장과 그리고 대한의사협회 부회장으로서 현재 보고 계시는 대한의사협회의 뭐 개선해야 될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이건 좀 잘못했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의견이신지 여쭤보겠습니다.
평소에 그 슈퍼맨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지론을 갖고 있습니다. 에, 누구나 함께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시스템 해무를 통해서 다양한 인재들을 구해가지고 어, 서로 함께 일을 해나가는 방향, 그 다음에 의협이 주도적인 에, 위원회를 구성해서 정부를 참여시키고 시민사회단체를 참여시켜서 에, 우리가 국민 건강 증진이 궁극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함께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이렇게 해서 가정의학과 유태욱 원장님의 말씀 잘 들어보았습니다. 원장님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